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 추석 여행입니다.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방역당국은 계속해서 고향 방문 자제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주도와 강원도 등 국내 주요 관광지에선 막상 가족들은 오지 않는데 관광객들이 몰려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강릉과 속초 등의 대형 호텔과 리조트는 이미 만실을 기록했고, 일반 호텔도 평균 예약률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웃돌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엔 삼십만 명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관광지 주민들의 마음은 복잡할 수밖에 없는데요. 방역이 걱정되지만 가뜩이나 어려워진 생계를 위해선 추석 대목을 놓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제주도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올 추석을 앞두고 제주도엔 삼십만 명의 관광객들이 찾을 예정입니다. 이에 초강력 대응책을 발표했습니다. 일단 그동안 권고였던 마스크 착용이 강제됩니다. 어길 시 벌금이 부과되고 유명 관광지에선 강력한 단속을 벌일 예정입니다. 또 조금이라도 미열이 있으면 바로 강제 격리됩니다. 삼십칠 점 오 도가 넘으면 지정된 숙소로 전부 격리 후 검사 및 진료를 받게 되는데, 열이 있는 상태로 제주공항에 도착할 경우 검사 및 격리 비용을 모두 자가 부담해야 합니다. 추석을 앞두고 비상이 걸린 제주도, 원희룡 제주지사는 최근 한 라디오 방송에서 여러 불가피한 이유로 오는 경우 친절하게 모시겠지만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 방문한다면 후회할 것이라고 강도 높은 경고를 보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코로나 블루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정신적 피로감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시가 우울 증세 등 코로나 블루를 겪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검진과 상담 비용을 지원해줍니다. 전문적인 검진을 받는 경우 일 인당 최대 팔만 원이 지원됩니다. 또 서울 시민이라면 누구나 전문가 상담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정신건강상담 핫라인, 서울시 정신건강복지센터 등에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해당 서비스를 원하는 시민은 거주지 보건소 또는 정신건강정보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서울시는 코로나 블루 해결을 위한 심리방역 통합 서비스 플랫폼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